지연이 아직 안 왔네. 석하야, 우리 뭐 먹을까?
응?
헉, 여기 맛있는 거 진짜 많다. 닭발도 있고 어묵탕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.
지연이 오면 시키자.
어, 그래. 그러자. 우리 오늘 호수공원에서 꽃 진짜 예쁘지 않았어? 그 꽃 이름이 뭐였더라? 아마 그 꽃 이름이.
아, 더워, 더워, 더워. 아, 나왔다, 나왔다. 아, 더워. 아, 살겠다.
<laughs> 왔어? 그치? 요즘 밤에도 더워.
아, 맞아.
맞네.
야, 뭐 시켰어?
아니, 너 오면 시키려고 기다리고 있었지. 아, 여기 닭발이 그렇게 맛있대.
야, 날도 더운데 무슨 닭발이야. 야, 안 돼, 땀 질질 나.
<laughs> 좀 덥긴 해.
맞아.
나 일주일 전부터 매운 거 먹고 싶었는데.
야, 여기 화채 세트 있다. 화채랑 먹태. 이거 먹자.
오! 이거 좋네, 화채 세트! 오, 가성비 좋아. 유리야, 우리 매운 거는 다음에.
저기요, 여기 화채 세트 하나 주세요.
아, 좀 시원해지면 먹으러 가자.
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어, 얼른 갔다 와. 아이, 줘봐. 여기서 뭐해?
그냥.
아이, 뭐가 그냥이야. 뭐야. 뭐 때문에 그러는데.
왜? 지연이랑 잘 놀고 있더만.
아니, 무슨 소리야, 그게.
나 여기서 이러는 것도 모르고 하하호호 잘 웃고 있던데?
아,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
뭐가?
아니, 뭐 때문에 그런지 얘기를 해줘야 내가 알 거 아니야.
꼭 말을 해야만 알아?
아니, 그럼 얘기를 안 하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?
됐다. 말하기 싫어.
그럼 계속 이렇게 밖에 있을 거야? 아니, 지연이 안에서 혼자 기다리잖아.
지연이, 지연이. 누가 보면 지연이 남자친구인 줄 알겠다?
아니, 무슨 소리야. 아, 자꾸 지연이 얘기가 왜 나와?
내가 닭발 먹고 싶다는데 지연이 말에만 맞장구 쳐주고 내가 속상해서 나왔는데 알아주지도 않았잖아.
너 지금 닭발 안 시켰다고 그래? 야, 이유가 겨우 그거야? 아니, 닭발도 시켜줄게.
아니, 지금 닭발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아니, 그럼 뭔데? 너가 닭발 먹고 싶었는데 화채 시켜서 이러는 거 아니야?
그게 아니라 너가 지연이 편만 드니까 그러는 거잖아.
아니, 그니까 지연이가 먹고 싶은 화채 시켜서 이러는 거잖아, 아니냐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너가 내 생각은 안 하고 지연이 생각만 하니까 내가 이러는 거라고.
그니까 결과적으로 화채를 시켜서 이러는 거 아니냐고.
됐다, 됐어.
아니, 닭발 시켜준다. 아, 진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
야, 무슨 화장실에서 그렇게 오래 있냐? 똥 쌌냐? 야, 니네 또 싸웠냐?
야, 우리 닭발도 시키고.
됐어. 안 먹는다고.
아, 제발 좀 그만 싸워라. 야, 우기도 금방 온대.
아, 그래? 야, 잘됐다. 술이나 진탕 먹자.
어디쯤이래?
요 앞이래, 금방 올 거야.
요! 나 왔다. 조니, 잘 있었어?
응, 우기 덥지.
<laughs> 고마워. 아참, 야 너희들 호수공원 재밌었냐? 아, 사진을 봐봐.
얘네 싸웠어.
아, 싸우는 거 지겹지도 않냐? 우리처럼 이렇게 달달하게.
그러니까.
<laughs> 아참, 나 아이스크림 사왔는데 뭐 먹을래?
나 메로나.
아, 메로나.
아, 메로나 하나밖에 없는데. 아, 체리 너 먹어라. 우리 지연이는 메로나 다음으로 좋아하는 누가 봐.
야! 내가 메로나 먹고 싶댔지 언제 누가 먹고 싶댔냐? 아주 미쳐가지고 채일이한테 그냥 고백하지 그래! 나 갈 거야, 잡지 마! 아유 진짜 씨.
아, 지연아, 그게 아니에요.
아유, 뭐 저런 거 가지고 그러냐?
아까 너도.
아니, 나는 너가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거지.
내가 잘못했어.
그치? 난 아무것도 아니지?
우리 저렇게 싸우지는 말자.
응, 그러자. 보기 좀 그렇다.
<laughs> 홍대에 엄청 오래된 닭발집이 있대. 우리 다음 주에 먹으러 갈까?
응, 좋아. 여기 화채 진짜 맛있어. 화채 맛집이야 아주. 아.
아, 음.